네, 반갑습니다. 고원입니다. 오늘은 나스닥 그리고 테슬라, 엔비디아 등 뉴욕 증시 분석 진행드릴 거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서 좋아요, 구독, 댓글은 언제나 큰 도움되고 있습니다. 자, 증시가 상승했던 이유가 트럼프가 상호 관세가 더 많은 국가에 면제를 줄 수 있다라는 이틀 전, 삼 일 전 발언에 대해서 증시가 환호를 지르면서 상승을 했었어요. 추가적으로 파월 역시도 지난주 목요일 에프오엠씨에서 아직 우리가 하드 데이터들이 경기 침체로 나오지 않는다 라고 해서 아직 경기 침체가 아니다라는 이슈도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증시는 금요일을 기점으로 상승이 진행됐었고, 특히나 테슬라 같은 경우는 금요일 기준으로부터 해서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대략적으로 보시 이십 퍼센트대 이상, 아이온큐도 이십 퍼센트대 이상 반등이 나왔던 증시입니다. 엔비디아만 약간 재미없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텔레그램에서는 항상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은 자, 이 상호 관세는 사월 이일에 무조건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 트럼프가 자, 예외를 두겠지만 그 숫자가 많지 않을 것이라고도 언급을 하면서 증시의 하락을 한 번 더 야기했고요. 실시간인데 트럼프 모든 수입 자동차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 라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결국 뭐냐면은 자, 증시가 여기서 이만큼 반등이 나오던, 나스닥 기준으로 볼까요? 자, 나스닥 기준에서 증시가 이만큼 반등이 나오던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 연준이 아직 멀었다. 이건 그렇게 호재성으로 발언이 나오지 않았지만 트럼프가 우리 아직 관세 좀 유연하게 할 거야 라고 해서 증시가 호재로 봤는데, 이거 알고 봤더니 사월 이일에 관세가 시장 예상보다 조금 더 큰 거 아니야? 라는 우려감에 다시 하락이 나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예, 하락이 출현했다라고 볼 수 있고, 항상 누차 말씀드리지만 사월 이일에 관세 그냥 할 거 다 해버려야 돼요. 그래야 사월 이일이 지나고 나서 이후에 일부 국가들이 뭐 협상 중이다, 유예 받았다, 뭐 일부 품목 유예 받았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면서 증시 상승을 이끄는 거지, 자동차, 뭐 배터리, 뭐 반도체, 그리고 뭐 의료, 바이오 이런 쪽들만 우리가 유예를 받고 나서 사월 이일 지나고 나서 좀 있다가 일부 국가들이 유예 받았다 하면서 증시의 호재를 이끌어야 되는데, 나 이제 자동차 시작할 거야, 나 이제 반도체 시작할 거야, 이런 식으로 계속 증시에 하방 압력을 주면 안 된다는 거죠. 이 관점에 대해서는 후원 센터에도 안내 드렸었기 때문에 사실 크게 대응 이번 주 어렵지 않았다라고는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현재 구간에서 반등이 조금 더 나올 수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추세 하단부를 이탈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지금 눌렸지만 다시 한번 더 지지받고 올라가는 구간이 최대 만 팔, 만 구천 부근까지 올라갈 수 있다. 만 팔천이백, 만 팔천육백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첫 번째 안내 드렸고, 이 일 차 목표가는 우리가 달성을 했어요. 현재 최소 만 팔천삼백까지 올라왔었기 때문에. 하지만 좀 더 크게 본다면 만 팔천육백에서 최대 만 구천까지도 한 번 더 오를 수 있는 이 가능성에 대해서는 열어놓자라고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이 가능성이 오른다고 해서 무조건 오르는 것이 아니라 이 추세 하단부를 이탈하지 않고 훼손하지 않고 다시 한번 이 반등이 나오면서 이 상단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줘야, 그래야 만 팔천육백, 만 구천 올라가는 거예요. 자, 지금 과하게 눌렸기 때문에, 과하게 눌렸던 시장이기 때문에 이 반등이 나올 때 이렇게 소폭 반등이 나오면 안 되고, 이 추세를 이탈하는, 이 상승 추세를 돌파하는, 이 상승 추세를 돌파하는 강한 흐름이 나와줘야 돼요. 지금도 여길 돌파를 하지 못했죠. 여기 돌파하면서 원래는 A, B, C 이런 식으로 패턴이 가졌어야 아, 바로 만 구천이백까지, 만 구천 돌파해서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것인데, 자, 바로 돌파하지 못하니까, 이 추세도 돌파하지 못하니까 밀려서 추세 하단부 다시 찍고 있는 이런 모습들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반대로 그러면은 다시 찍었으니까 올라가나요? 라고 하면은, 자, 여기서 올려준다면, 사실 지금 장기 이평선 지지받고 있는 모습인데 올려준다면은 이제 다시 한 번 더 돌파 여부를 체크해야 되는데, 오늘 한 번 더 밀려버린다면, 그래서 나스닥이 오늘도 조정 국면으로 들어간다면은 결국 직전 전저점 retest 하러 가요. 그러면은 여기 박스권 이렇게 짧게 보는 게 아니라 결국 박스권을 크게 그려놓고, 우리가 이렇게 박스권을 크게 그려놓고 이 박스권 내에서 결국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이 패턴 하나. 두 번째는 자, 이런 식으로 추세를 하나를 만들 거예요. 어떻게든 뭐 삼각 추세든 뭐든. 그래서 이 안에서 이 하나가 좀 줄어드는 이 모습 내에서 위로 가냐 아래로 가냐, 이 패턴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좀 중장기적으로 보자면 결국 딱 두 가지입니다. 결국 중장기적으로 보자면은 지금 구간에서 반등이 잠깐 나왔다가 대략 만 구천 포인트대까지, 만 팔천육백에서 만 구천 포인트대까지 상승이 나오고, 결국 이 상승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한 번 더 무너지면서 자, 만 육천 포인트 초반까지 밀리는 것을 하나의 시나리오로 보고, 두 번째, 여기까지 밀리지 않고 지금 구간에서 반등 밀려도 만 칠천칠백, 만 칠천팔백 부근, 아니면은 직전 전저점이 만 칠천 부근을 지지받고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준다면은 그래서 A, B, C 패턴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여기서 반등이 나오거나 횡보가 나와주면은 다시 한번 이제 전저점 돌파하러 간다 라고는 볼 수 있고요. 여기서 바로 이탈하지 않고 다시 여기서 저점 올려가면서 전고점 돌파할 경우에는 한 오월, 유월, 칠월까지는 상승이 나와요. 칠월에서 팔월 때까지는. 하지만 이거 그렇게 어거지로 올리면 안 돼요. 여기서 어거지로 여기서 올려봤자 결국 맞고 다시 부러지는 순간이 와요. 그래서 위험한 부분이고요. 예, 뭐 크게 보면은 일, 이, 뭐 삼, 사, 오 파동에서 오 파동 종결됐다라는 사람들도 있고, 자, 다시 한 번 더 보면 뭐 일, 이, 삼, 사, 오 파동 간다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어떤 파동 값이든 우리가 상승이 절단 나버리면 어떨까요? 무슨 소리냐면은, 자, 일, 이, 삼, 사, 오 파동 좋죠. 근데 자, 이 파동 값이 오 파동에 우리 카운팅을 띄웠냐? 그럼 그 전에 이런 파, 파동 값이 오 파동에 명확한 카운팅을 띄웠냐? 이런 파동 값이 아니잖아요. 근데 딱 오 파동 딱 놓고, 예, 일, 이, 삼, 사, 오 파동, 지금 오 파동 상승 파동 남았습니다. 이런 분석은 정말 위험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죠. 지금은 예측보다는 좀 대응의 영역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 테슬라 분석드리면은, 테슬라, 예, 지난주 금요일에 장기 이평선 집중 구간으로 방향성 결정 지을 수 있고 실제로 이백팔십 불에서 삼백 불까지 급등 가능하다라고 안내드렸고, 이 차트는 제가 저희 영상에서도 안내드렸어요. 이백오십 불 돌파하면은 이백팔십 불에서 삼백 불 올라간다고. 실제로 테슬라 이백팔십 불에서 삼백 불까지 무난하게 올라갔죠. 이번 반등의 테슬라 이백팔십 불대까지 무난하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간 상승을 충분히 우리는 수익으로 낼 수 있었고, 그 뒤에 테슬라가 삼백 불 돌파하지 못하고 이백팔십 불대에서 횡보하고 밀려버리니까 매도 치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제 발행드린 트레이딩 센터 후원자 전용 자료에는 실제로 하락 출현한다라고 안내 드렸어요. 이건 테슬라만 분석드린 게 아니라 실제로 나스닥 선물지수가 하락할 가능성에 대해 열어놓고 빅스 지수가 단기적으로 튈 거에 대해서 안내드리면서요. 빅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빅스가 어제 튈 수밖에 없었던 구조예요. 네, 보시면은 빅스가 지금 언제부터? 자, 삼월 십일일부터 주구장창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현재 빅스가 지금 일, 이, 삼, 사, 오, A, B, C, D, E로 떨어지는 하락 오 파동 종결됐고, 이 하락 파동이 삼각 추세를 통해서 하락이 끝나는 이 구간, 이 구간은 당연히 튀죠, 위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하나의 종목만 보고 무조건 오른다 이런 인사이트가 아니라 어 지금 해당 종목도 단기 고점을 보여주고 있고, 추가적으로 이런 식으로 빅스 지수가 아 단기적으로 저점을 잡았고 반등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열어두면서, 그럼 빅스 한 번 더 튀면 최소 이십 불에서 이십일 불까지는 올라가겠죠. 이십일 불, 이십이 불대까지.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간다면 증시는 한 번 더 눌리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반대로 빅스가 여기까지 올라오지 못하고 다시 무너진다면은 아 무너지는구나 하고 대응하면 돼요. 요즘 증시는 대응의 영역이지 예측의 영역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어렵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럼 이제 테슬라 그럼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할 때 있어서 테슬라가 지지받아야 되는 제일 중요한 구간은 이백칠십 불이에요. 다행히 이백칠십 불을 훼손하지 않았고요. 밑에서 장기 이평선 올라오고 있는 것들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이 장기 이평선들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일 차적으로 괜찮고, 이백칠십 불, 이백오십 불이 두 구간 모두 이탈하게 되면은 테슬라는 진짜 전저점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테슬라 이백칠십 불 이탈하면은 이백오십 불 지지부 보면서 이백오십 불을 지지받는다면 박스권 상단부 지라인 매수를 들어가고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노려봐도 되고, 반대로 그냥 지지받고 이 반등이 나올 때요, 반등 나온다 하면이 이백육십 불, 이백육십오 불 다시 추매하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매수했고 여기서 매도했고 여기서 재매수했고 다시 한 번 더 수익. 어렵지 않죠. 개인적으로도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내가 지금 여기, 여기서 매도 치고 여기서 현금 가지고 있는데 결국 지지 못하네. 이백오십 불 지지받지 못하고 결국 밀려버린다면 인버스 매수해서 어디까지? 이백이십 불대까지 이끌고 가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조금 더 하락에 진심이다, 인버스 좋아한다 하시면은 이백칠십 불 이탈할 때 인버스 일 차 매수, 이백오십 불 이탈할 때 인버스 이 차 매수, 그리고 이백이십 불 지지받는지 checking. 많은 전문가들이 백팔십 불대까지 테슬라 하락 열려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테슬라 사월 이일에 인도량 발표 나와요. 인도량 발표. 근데 테슬라 인도량이 좋을 수가 없죠. 요즘 테슬라 작년부터 뭐만 발표만 하면은 주가가 항상 떨어지는 것 같아요. 결국 그럼 사월 이일을 기점으로, 사월 이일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차트상 한 요쯤이면 사월 이일인데, 자 결국 이 사월 이일을 기점으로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인도량이 예상보다 좋게 나오지 못해서 떨어진다면 이백이십 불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복합적으로 인지하고 분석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백오십 불 지지받고 다시 올라갈 때 이백육십 불, 이백칠십 불, 이백팔십 불 다 돌파하면 진행하면서 삼백사십 불까지 이끌고 가면 돼요. 삼백사십 불 보이는 구간입니다. 이백오십 불만 지지받아도요. 하지만 이백오십 불을 지지받지 못한다면 다시 한 번 더 무너지는 곳은 이백이십 불 저점 retest. 이 저점 retest를 한다는 것이 저점을 다시 한 번 더 지지 받아주고 박스권을 횡보해주면 정말 베스트인데, 그게 아니라 이 저점을 훼손해버리면서 밑으로 빠져버린다면은 아까 나스닥에서 안내드린 것처럼 결국 이런 패턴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것은 굳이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엔비디아도 동일합니다. 특히 엔비디아 같은 경우가 좀 더 답답하죠. 지난주 금요일 대비해서부터 증시 상승이 제한적인 구간이에요. 왜 그러냐? 자, 지속적으로 악재가 나오고 있어요. 마원그룹이 자, 우리 자체적으로 지피유 만들 거다 라고도 하고 있고, 어제 따로 그 어디죠? 메타였나? 구글이었나? 구글이죠. 구글에서 따로 그 에이치 백 한 장 쓰고 딥시크랑 똑같은 성능의 G, 그 뭐냐, 그걸 만들어냈다. 아, 기억이 안 나네요. 아, 요즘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딥시크랑 비슷한 성능으로 만들어냈다라고 하는데, 자, 그럴 때 있어서 우리가 자, 이제 적은 지피유로도 뭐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니 뭐 구글의 제미나이니 이런 성능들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굳이 엔비디아 성능이, 엔비디아 매출이 늘어날 수 있을까? 라고 우려해야 되고요. 사실 엔비디아 보면 정말 답답한 게 정말 작년 팔월부터 작년 팔월부터 전 세계적으로 난다긴다는 애널리스트들, 난다긴다는 모든 기관들 목표가는 작년 팔월부터 이때부터 백칠십 불, 백팔십 불이에요. 근데 지금 몇 달째, 아홉 달이 넘어가도록 백칠십 불도 도달하지 못하고 있는 구간이에요. 이거 한국으로 치면은 일부 유튜버가 이 구간부터 엔비디아 백구십 불, 백팔십 불 갑니다를 구 개월째 외치고 있다고 보면은 아마 댓글마다 욕이란 욕은 다 달릴 거예요. 근데 해외에서 유-, 이름 날린 유명한 애널리스트조차 이렇게 증시 예측을 하지 못하고 있다 라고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기관 목표가, 애널리스트 목표가 이런 거 믿으면서 대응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참고용이다. 반대로 제가 드리고 있는 차트 분석도 하나의 참고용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전날 발행드린 센터 저희 보시면은 자, 백십팔 불 이탈하면 안 된다. 백이십사 점 오 불 무조건 돌파해야 되는데 double top 패턴이고 삼각추세 이탈하면 안 된다라고 안내드렸어요. 그럴 때 있어서 실제 이 삼각추세 이탈하고 있는, 그리고 double top 패턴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첫 번째는 하락을 야기했어야 되고, 두 번째 이 추세를 이탈할 때 인버스 잡았어야 돼요. 그래서 어제 인버스 잡았거든요, 저희는. 그래서 인버스 잡았고 인버스 수익 중입니다. 인버스 매도 어디서 하나요 하면은 백십오 불 지지 받았어야 돼요. 백십오 불 지지받지 못했기 때문에 백십오 불대에서 이 차 매수 진행한다라고 했고요. 그래서 자, 인버스로 수익을 내고 있는 구간에서 한 번 더 하락이 나오면은 한 백십 불대에서 인버스를 축소하지 않을까, 아니면은 백십오 불 다시 한번 돌파하는 이 그림 나온다면은 인버스 좀 비중 축소하거나 매도하고 인버스 차익 실현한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레버리지 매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하모닉 패턴 C에서 D 패턴으로 볼 때 한 번 더 밀려요, 백십 불. 그리고 이게 엔비디아는 최근에 지티씨까지 끝나가면서 호재는 호재는 여기 다 끌어다 썼어요. 그러니까 이후로 지금 젠슨 황이 뭐 혹시나 뭐 오늘이나 내일이나 이번 주나 다음 주에 어떤 뭐 인터뷰를 하거나 뭐 기사를 내거나 뭘 하든 젠슨 황이 할 수 있는 호재성 발언은 이미 일주일 전에 본인이 지티씨 때 했던 얘기의 연장선일 뿐이고, 이 연장선은 무엇이냐면 결국 증시에 반영이 돼 있다라는 거죠. 그때는 엔비디아 백십 불까지는 좀 열어놓고 대응할 예정이다. 백십 불 이탈하게 되면은 당연히 엔비디아도 지저 전저점 retest 하러 가요. 이거 깨러 가면은 결국 저는 결국 저는 이, 주, 이 조정이 아까 엔비디, 나스닥에서 말씀드렸지만 나스닥이 지금도 밀면서 폭락이 나와줘야 되지, 다시 한번 더 전국적으로 올라가면은 칠월, 팔월에 밀린다고 했던 것처럼 결국 엔비디아가 팔십 불, 구십 불대까지 밀려줘야 이 조정이 끝난다고 봅니다. 결국 여기까지 밀려줘야 아, 조정이 끝났구나라고 저는 인지할 거고요. 네, 엔비디아 기준으로 좀 볼 거고, 그럴 때 있어서 백 불 아래 엔비디아는 내려오면 정말 강하게 매수하려고 현금 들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네, 오늘 방송은 좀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자, 증시 대응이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요즘은 매일매일 내가 증시를 실시간으로 대응하겠다라는 각오를 하지 못하면은 그냥 한 명, 두 명, 세 명 정도의 그냥 인사이트나 그냥 분석만 봐서는 사실 증시 예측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손실 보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혼자 주식을 하시면서 손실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트레이딩 센터 오픈 드렸기 때문에 유튜브 멤버십이나 네이버형 프리미엄 콘텐츠 둘 중 아무거나 가입 주셔도 저희 동일하게 인사이트 제공드리고 있고요. 가입 링크는 영상 댓글로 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픈 기념 이벤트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는 이만 원 할인해서 만 구천오백 원에 진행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실시간 매매 전략을 주 이 회에서 삼 회씩 진행드리고 있어요. 어제도 실시간으로 엔비디아 이탈하는 거 보면서 인버스 매수했고요. 매크로 데이터 분석 진행드리고 있고 종목별 옵션도 매일매일 분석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옵션, 매크로 데이터 분석 실시간 무너지는 차트만 봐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해서 사실 어렵진 않아요. 네, 그래서 추가적으로 증시 대응 방법도 안내 드리면서, 자, 혹시나 내가 실시간 참여를 하지 못해도 어떻게 증시 대응해야 할지에 대해서 시나리오를 짜고 있다면 어렵지 않은 증시다 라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